자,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알아볼 코인은 솔라코인이고요. 영상을 시작하기 전에 구독이랑 좋아요는 저에게 정말 큰 힘이 되니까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솔라코인 주봉으로 봤을 때 121선 저항을 맞닥뜨리고 아랫꼬리를 윗꼬리를 좀 남기면서 내려오고 있습니다. 제가 저번 영상에서도 마찬가지지만 이번 주 주봉 마감이 솔라한테는 정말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이번 121선 주봉 위에서 캔들 마감을 해야 여러분들 정말 내가 원하는, 우리가 원하는, 홀더분들이 원하는 장대 양봉 출현이 가능하다라는 소리입니다. 왜냐면은 현재 봤을 때 여기 공간들은요 정말 텅텅 비어있는 공간들이에요. 그리고 심지어 여기 있는 구간들은 급락과 급등으로 이어진 구간입니다. 이런 식으로 매물대를 오랫동안 끌어온 구간이 아니란 말이야. 그 말은 한 번 더 수월하게 올릴 수 있는 구간이란 소리고, 심지어 여기 두 공간은 매물대가 아예 없어요. 그만큼 되게 장대 양봉이 크게 출현할 가능성이 높은 코인 중에 하나가 솔라코인이다라는 거 말씀 좀 드리고 싶습니다. 자, 일봉으로 다시 돌아와서 비트 급락과 동시에 올라온 상승을 다시 한번 다 말아 올려준 모습이고요. 이렇게 좀 가파르게 올라오고 있는 추세를 긋더라도 이렇게 긋든 이렇게 긋든 여러분들 추세가 무너지질 않았어요. 이 추세가 깨져야 결국에는 오파동이 마무리가 되고 ABC의 조정이 내려오겠다라는 걸 알 수가 있는데 추세 자체도 살리면서 정말 크게 반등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솔라코인 같은 경우 오파동은 저는 여기서 마무리가 됐다라고 생각을 해요. 여기서 5가 마무리가 되고 ABC에 대한 조정을 마치고 다시 새로운 임펄스 파동으로 올라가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솔라는 일봉 기준으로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이런 큰 cup and handle 패턴을 이어서 여기서 내려온 갭에 한 번 더 위로 가는 상승, 더 추가적인 상승을 바라볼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솔라를 집중해야 되는 이유이기도 하고요. 제가 솔라코인 같은 경우는 4시간봉 캔들이랑 일봉 캔들을 조금 더 보면서 여러분들에게 브리핑을 드릴 겁니다. 이번에도 셀로코인 15% 수익 가져오면서 우리 구독자분들 좋아요 박아주신 거 봐봐. 정말 대단하단 말이야. 여러분들에게 비트코인 시황이랑 이렇게 전부 다 오픈하면서 매매하는 트레이더, 유튜버 없습니다. 저밖에. 전화번호 보내란 말도 안 되는 소리 안 하고요. 여러분들 텔레그램방 링크 댓글에 남겨놓을 테니까 자유롭게 입장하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입장하실 때 구독이랑 좋아요는 꼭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